학살 중입니다.
요즘 메타가 철갑궁 너프도 되고 텔포도 바뀌어가지고 bottom에 텔을 못하는 메타인데 진 덫에는 텔이 타지고 선pick 받기가 좋습니다. 요즘 시즌 시작해가지고 1pick 걸려서 뭐 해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 되게 좋아서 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진을 픽했는데 캐틀인데 원래 캐틀이 진 상대로 그렇게 좋을 건 없어서 진 캐틀은 이제 막 진이 엄청 좋진 않은데 캐틀도 엄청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냥 55대 45 정도라 진이 조금 더 좋아.
소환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 30초 남았습니다.
진이 라인 미는 부분에서도 안 밀리고 캐틀이 멀리서 때리는 거에 불편해서 진이 좋고요. 정화든 이유는 이제 상대방 CC기도 많지만 이제 캐틀 스래시처럼 한 번에 연계되는 친구들이 있으면 정화 들고 회피하셔도 좋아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상대방 캐틀도 할 줄 알잖아요. 럭사도 연계가 되면 위험하니까 정화 들었는데 그냥 한번 CC 맞아서 위험하면 정화 들면 좋습니다.
미니언
암살자가 많으면 탈진도 좋지만 암살자가 많진 않네요. 그죠? 여기 미드에 캐틀이 있는데 조금 니꼬입니다. 이렇게 미니언을 개피 만들고 Q를 이렇게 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라인 밀 때. 이 판 제가 시간의 공 물약을 들었어요. 시간의 공 물약은 싸움 같은 거 할 때 이속이 빨라져서 좋아요. 물약 빨 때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시간의 공 물약 들었는데 진 자체가 시간의 공 물약이 좀 잘 맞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근데 탈진 같은 거 들 때는 탈진 쿨 타임이 좀 중요하다 생각해서 우주력 통찰력도 드니까 자기 취향에 맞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캐틀이 조금 불편해하죠. 방금도 Q 맞췄고 W 맞춰주는 거.
쇼는 절대 끝나지 않아.
이런 부분에서 캐틀이 되게 불편해요. Q 같은 경우는 이제 막타가 쳐질수록 데미지가 써지기 때문에 원거리 미니언 막타 치면서 때려주시면 좀 더 좋습니다.
웃어. 모두 지켜보고
혹시 모르니까 와드 미리 박아놓을게요. 항상 라인 밀고 와드 박는 습관 들여주시면 좋아요.
이 의상을 더럽히면 정말 짜증나.
어느 정도 습관을 들여주시면 좋아요. 우리 팀이 CC기를 걸면 나도 연계를 해줘야겠다. 진이 이속이 빨라서 캐틀 Q를 거의 안 맞아요. 원래 3렙에 덫을 찍어도 되지만 굳이 쓸 거 같지 않다 싶으시면 굳이 안 찍으셔도 됩니다.
훌륭하군.
4렙에 찍으셔도 돼요. 라인 계속 푸시.
맞춰.
캐틀은 라인 푸시를 해야 되는 캐릭터인데 라인 푸시가 밀리면 되게 불편해합니다. 갱 오는 거 아니면 푸시 해주셔도 돼요. 이 라인까지 밀고 푸시 끝낼게요. 왜 끝내냐? 정글이 반대니까요. 보통 이제 여기 바위게를 먹으면 상대팀 바위게는 이쪽에서 여기서 라인 먼저 밀고 집 타이밍 잡아주면 베스트인데 상대팀에 AD가 많으면 닌탑 가주셔도 좋고요. 지금처럼 뭔가 AD가 암살자 쪽으로 없으면 굳이 안 가셔도 돼요. 케이틀린은 그 다음에 들러붙으면서 때리는 캐릭터가 아니라 닌탑 안 가셔도 되는데 닌탑 가도 상관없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상대방이 막 암살자가 심하게 크지 않았고 AD가 세지 않으면 안 가셔도 됩니다. 이 판에 신속신 가는 거는 스킬 피할 게 많아서 가는 것 같아요.
난 절대 누굴 해치지 않는다.
제가 솔직히 말하면 닌탑 가도 상관없어요.
정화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무빙이 뭔가 쓰레쉬가 오른쪽으로 돌길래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있네. 라인이 너무 많았네.
영감이 쏟아진다.
캐틀은 침착하지 못하죠. 침착하면 그냥 정화 쓰고 있으면 되는데, 저는 어차피 풀을 먼저 쓴 게 왜 풀을 썼냐 정화가 있는데, 쓰레쉬가 플래시 E 쓰고 그부 연막탄 맞으면 좀 피가 많이 날까봐 써버렸어요.
입장이
차라리 판금장화 쓰면 안 썼어도 살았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는데 그런 게 아쉽네요. 상대방 집 갔으니까 라인 밀게요. 물량 먹을 때 이속 증가하는 거 잊지 마시고, 라인 좀 구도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제일 좋아요. 라인 푸시 안 밀려서. 저는 계속 푸시 먼저 하고 시야 잡아주고 백업 위주로 먼저 가주시면 좋아요.
내게로 아름다운 절대 상할 수 없어. 청탄의 노래를
저 안 끌 거라서 저 끌어도 어차피 괜찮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을 맞아주고 싶은데 아 애매하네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예술은 정말 수 없죠.
미니언 튀겨주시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는 이제 제가 6렙 빨리 찍고 미니언 먹어서 해준 거고, 자르반 오는 걸 정확히 본 거죠. 여러분들도 눈으로 보셔야 돼요. 자르반 오는 거를. 안 쫄고 때렸고, 제가 어차피 안 죽는다는 마인드가 들어가 있던 게 정화가 있으니까 이건 절대 안 죽겠다 이런 마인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색한
여러분들도 근거 있는 플레이만 따라 해주시면 좀 더 좋습니다. 6렙 찍는 것까지 생각해 주셨으면 좋았어요. 제가 6렙 찍고 바로 궁 킨 거잖아요.
아름다움, 인류와 쓰레기 속에서
미니언 일부러 먹고. 그 와중에 그레이브즈 잡을 때도 중간에 제가 미니언에다가 Q 써가지고 더 데미지도 줬던 거.
이런 상황에서
덫은 좀 팁을 드리면 아까처럼 달려올 때 이속 느려지게 깔으셔도 좋고 미리 깔아놔도 좋아요. 갱올 위치에다가. 이 판에는 상대팀이 나르도 탱커고 그레이브즈도 준탱커 느낌으로 방어력이 좀 크기 때문에 2코어에 도미닉 갈게요. 만약에 2코어에 도미닉 안 가면요, 2코어 진수, 3코어 연사포, 4코어 무대가. 왜 무대를 3코어에 안 가냐면요, 연사포 빨을 좀 더 잘 받아요.
공연을 좀 더 화려하게
그래서 2코어 도미닉 갈 때도 보통 템을 이제 3코어에 연사포를 좀 많이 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진 자체가 연사포랑 되게 잘 어울리는 캐릭터라.
적 더블 킬.
진은 그 다음에 W 쓸 때 속박이 걸리는 판정일 때 이속이 늘어납니다.
이거야!
처치했습니다.
맞추면 덫에 깔아놓고 상대방이 밟거나 우리 팀이 때려서 표식이 남으면 W 맞추면 속박이 되는데 그때 이속이 늘어나니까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죽여도 행복하라고 대가를
좀 센스 있게 할 수 있어서. 이거 왜 밟았냐? 안 죽을 텐데 정화 있어.
적을
아, 아쉽다. 그냥 정화 쓸걸. 죄송해요. 이거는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못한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자르반이 잘해줘서. 이거는 제가 덫을 일부러 밟은 건 아닌데 정화를 그냥 쓰레쉬 궁에 쓸 걸 그랬네요. 너무 느려져가지고 스킬을 하나도 못 피했네. 이거는 조금 너무 아끼려다가 그냥 쓰레쉬 그랩만 이제 정화에 쓰려다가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잘했으면 쓰레쉬 궁 걸렸을 때 느려지면 정화로 풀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빙으로 그랩을 피하는 게 맞지 않았나. 여러분들 이런 상황이 있으면 저처럼 하지 마시고 제가 말한 상황대로 해주시면 좀 더 좋아요.
난 품격인 구성을 선호해. 충분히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캐틀 돌아왔네. 방금 돌풍이 왜 그분한테 안 나갔지? 거리가 안 된 건가? 돌풍이 상대방 체력 낮은 애한테 먼저 나가가지고 방금 여기서 그냥 벽에다가 돌풍 쓴 거거든요. 근데 시야만 보였으면 내가 궁 더 맞췄을 텐데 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기발로 이동 해주시고. 정화 없나 보네.
제압되었습니다.
시간의 물약 들 때는 그리고 충전용 물약을 사는 게 좋은데 지금 살 각이 안 나오네. 어차피 근데 시간의 물약 자체가 후반까지 쓰는 건 아니니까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탱칸이 안 되면 굳이 안 사셔도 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관객들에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예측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학살 황홀함이란
아, 이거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르궁.
제압되었습니다.
방금처럼 앞으로 갈 때 저처럼 좀 신경 계속 써주세요. 방금 쓰레쉬 그랩 피하라고 말씀 못 드렸는데 계속 신경을 쓰셔야 돼요. 각이 안 나오면 저처럼 계속 각을 봐주시는 게 나아요. 방금 제가 캐틀한테 궁 연계, 캐틀이 저래서 카운트예요. 멀리서 쏘는 거에 약하거든요. 자르반이 호응할 거라 생각해서 캐틀 궁 계속 쐈는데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아, 이건 내가 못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레이브즈가 돌아오는 거 생각 안 했네. 그레이브즈가 죽고 다시 오는 거 생각 안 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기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웃어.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웃겨주는 건
할 거 없을 때는 계속 사이드 자르러 가면 좋으니까 자르러 가려고 노력해볼게요. 원래 근데 사이드는 피즈가 가는 게 좋아서 저는 미드 밀게요. 정화로 뭐 풀지 미리 생각할게요. 쓰레쉬 그랩이랑 나르 궁 정도? 니코 속박이나. 네, 나르 궁 맞는 순간분에 조금 위험하긴 해서 최대한 신경 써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위에 있거든요.
내 최생은 무대 위에서
괜찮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걸 못 맞추네 바보. 이거는 제가 방금 돌풍을 더 쓴 이유가 어차피 럭스가 뒤에 있어가지고 가감하게 한 거죠. 왜냐면 아까 bottom에 3명 있었거든요 얘네.
이제
저거를 끌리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잘반 잡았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연사포가 나오면 이제 캐틀 상대로도 좀 이제 진이 아까랑 좀 다르게 되게 메이킹하기 편하거든요. 한 대 치고 돌풍 쓰고 사타 치면 거의 죽을 정도로 캐틀이 약하거든요.
황홀경.
그래서 진 나올 때는 거의 황금장화 가는 게 좋은데 저 친구가 안 가서 원콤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걔도 니코 그브 신경 쓰세요. 니코 그브 좀 껄끄러울 거예요 한타 때.
죽음이 금방 끝나면 재미없.
그래도 맵을 보면서 인원수 체크하는 거 저처럼 늘리시면 롤을 조금 잘해질 거예요. 진을 강의하고 있지만 이건 통틀어서 중요한 거라서. 캐틀 아까 no spell인 거 잊지 마시고 W 먼저 쏠게요. 궁을 먼저 쏘기 애매해서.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르궁만? 괜찮아요.
네 연기는 놓칠 수 없었어.
트리플
정화 쓸 필요 없었겠다.
마무리.
제가 정화를 쓰는 게 이게 에어본이 방금처럼 걸리면 airborne 풀리는 시간이 조금 더 빨라지는 게 정화 자체가 3초 동안 방해효과 시간을 65% 감소시켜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냥 습관적으로 눌렀는데 그냥 안 눌렀으면 됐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그브가 제일 잘 컸는데 그브 먼저 잘리고 시작해서 이긴 것 같아요. 우리 팀 화공형 여기서 되게 잘했다. 오른쪽.
준비해라.
학살 중입니다.
좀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캐틀이랑 할 때는 이제 연사포 나오면 이게 좀 이렇게 유리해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이랑 캐틀고도 2회만 하고 있으면 되게 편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먼저 연사포로 한 대 치고 들어가는 거.
제압되었습니다.
저거 호응 안 되니까 이쪽으로 빼라고 한번 해요.
내 작품을 꾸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됩니다.
원래 캐틀 상대로 딱 연사포 폭발 가면 좋은데 이런 좀 그 질문도 있더라고요. 진으로 이제 왜 연사포 폭발 안 가냐는데 데미지가 너무 낮아서 안 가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보통에 템 갈 때 거의 폭발이 마코어? 아니면 진이 2코어 연사포 가면요 3코어 무대 가고 4코어 폭발 가면 되긴 하는데 2코어 연사포를 갈 때는 언제 때냐면 진짜 난 3코어부터 세지고 싶다?
스스로를 사랑할 필요가 없지.
2코어 때는 뭐 적당히 세고 그러고 싶을 때 보통 가는데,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아 이거 너무 안 멀었네.
고통은 아름다워.
이거 좀 아쉽다. 이거 만약에 이게 왜 끼냐면요, 니코 2 조심 걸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왜 키냐면 진이 어느 정도 템이 나와 있으면요, 3코어 이상부터 캐틀이라는 캐릭터가 있으면요, 진궁 3대만 맞으면 죽어요. 아, 4대 다 맞으면? 3대만 맞추고 더블 맞춘 다음에 앞으로 다가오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방금도 풀피인데 궁 킨 이유가 쓰리씨 오른쪽으로 가서 좀 멀다 생각했는데 첫 타만 맞추면 웬만하면 캐틀 잡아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웬만하면. 보이면 키시면 돼요. 상대방이 백업 없으면, 백업 있을 땐 키면 안 되겠죠.
포탑을 파괴합니다.
앞으로 다가갈 때 항상 스킬, 방금 니코 스킬 맞긴 맞았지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좀 중요합니다.
홍석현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서 진은 요즘 메타에 쓰기가 좋다.
1, 2, 1.